그래서 심지어 이 동물로 개인기까지 준비를 했다고요?
호랑이 개인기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.
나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
제가 녹음할 때 뭐 이런 랩 들어가기 전에 뭐 시그니처 사운드 같은 거.
네.
아, 표 소리 말하는 거죠?
네, 뭐 이런 거.
그래, 이거. 어, 어, 그래.
이런, 이런 거 넣고 랩을.
근데 약간 들으면 뭐 개나.
그쵸, 약간 그렇게
수 있어요.
아니야, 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니, 들을 수 있어.
응.
호랑이인데 어린이 되기 전에
이런 식으로.
아, 아, 세븐틴의 퍼포먼스 리더입니다. 아, 잘하네.
멋있네.
야.
자, 호시.
네.
호시가 속한 세븐틴이 최근 데뷔 이래 뭐 최고 기록을 세웠다고 하던데.
아, 요즘 분위기 좋습니다.
아, 네. 그 다음 주에 앨범 나온 이십이 일 앨범 나오는데 지금 선주문량이 백육만 장.
어,
어, 맞아, 맞아. 어, 세븐틴 대단합니다. 예.
그 밀리언셀러에 됐다고 하더라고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사실 그래서 얼마 전에 그 저기 그 비티에스가 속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서
네.
네네네.
플레디스라는 회사를 인수했잖아요. 플레디스에 이제 소속돼 있는데.
네, 맞아요. 합병.
예.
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? 네.
아니 아니 뭐 유명한 얘기예요.
그러니까 호사가지.
아니야, 이건 이건 저기 진짜 뭐 증시 애널리스트도 그렇고 굉장히 그 관심이 많은 예, 그런 소식이에요.
타이틀곡이 좀 홍보라도 할까요?
어,
좋아, 좋아. 한번 보여줘.
잘 돼야 돼가지고 이번에.
오케이, 오케이, 호시.
귀엽게 생겼다.
어디 보고 하는
아, 음악이 나오니까.
아저씨 같은데?
아, 좋네.
와. 네. 어.
아주 나이스네. 어, 아주 나이스야.
잠깐 봤는데 뒤에서 봤는데 어 엑스레이가 좋네.
아주 뭐 우리 지상은 저녁 루틴이죠.
맞아, 맞아.
예, 좋습니다. 예.
저희 멤버들이 상렬이 형 진짜 팬이거든요.
네.
멘트가 그 안 쓰는 말들 있잖아요.
예. 그렇죠.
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
엑스레이 이런 단어들.
예.
갑상선.
예, 맞아요.
아, 이거 타종 좀 해야 돼.
타종이
아, 또, 또 일단 휘몰아치면 일단 또 후반에 또 급격히 체력 저하가 오는데.
어, 그리고 이게 또 몇 개 안 되거든요.
네네.
돌렸어야 되기 때문에.
근데 호시는 본명이 뭐예요?
권순영이요.
순.
순영.
호시는 왜 호시예요? 호랑이 할 때 호예요?
호랑이의 시선 해가지고.
호랑이의 시선.
아니, 제일 좋아하는 게 호랑이래요.
아, 그래서 거기 호랑이가 있구나.
그렇기도 하고.
어, 이거 지난주에 이종혁이가 입은 티셔츠 아니야?
맞아요.
아, 진짜?
아, 그래요?
같은, 같은 옷인데 다른 느낌이야.
그래?
아, 근데 또 심지어 스타일리스트가 똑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오늘 호시 나온다고.
호피 컨셉이야? 아, 호피 컨셉이야.
이 도둑 고양이 뭐야?
호시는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남몰래 오천만 원을 기부를 했다고 해요.
오.
근데 이거 남몰래인데 어떻게 기사가 났는지.
기부자 이름이 남몰래였구나.
팬들이 또 퍼다 날랐겠죠. 좋은 일을 좀 알리려고.
그 기록이 또 남더라고요.
어, 그럼
그리고 이제
아,
그럼.
그럼 그럼
예.
기부한
그럼.
그럼.
기록이.
사실 제가 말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회사에다 말을 했는데 이제
어.
네.
하고 이제 제가 봤을 때 회사에서 낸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이제 진짜로 회사에서 낸 거야.
어, 정확하다. 팩트다.
어.
응.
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그렇게 좋은 소식을 좀 알려서 선한 영향력 이런 것도 있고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럼요. 네.
저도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사실은 그 코로나십구 때 저도 아 이게 좀 나도 한번 좀 좋은 일을 해봐야 되겠다 해서
예.
어.
그래서 제가 저희 이제 매니저한테 얘기해가지고 야 그거 있잖아 그거 하는데 그냥 좀 조용히 좀 이렇게 하자 그랬더니 진짜 기사가 거의 안 나.
응. 어. <laughs> 너무 조용해.
어, 깜, 깜짝 놀랐어.
너무 조용해. 거의 섭섭해.
섭섭할 수 있나 진짜?
와, 하나도 안 났어. 그래서 내가 야, 어쩜 이럴 수 있지 내가.
이제 네가 알리는 거야. 좀
어.
그래.
서운했구나.
아니 서운하진 않았어요. 어, 뭐 알 사람들 다 아니까.
아,
어, 그래서 어 깜짝 놀랐어 나도.
<laughs> 예, 이거 방송에 내보내달란 얘기예요.
어, 음.
그렇죠.
예.
기억?
아 이미 뭐 지나가서 근데
이제 나
예, 예.
어, 깜짝 놀랐어 나도.
이제 나겠네 기사. 아.
그렇죠.
그런 경우도 있어.
아, 있구나.
어.
<laughs>
여러분.
세븐틴의 퍼포먼스 팀 리더로 안무를 거의 다 직접 만들었다고요?
아 그래요?
아, 그게 안무가 형이 만들 때 대부분의 저희 팀 안무를 같이 참여를 해요.
아유 살림꾼이네.
아, 뭐 음.
그럼 뭐 보여줄 만한 창작 안무 이런 거는?
야, 한번 좀 보여주세요.
어, 네, 그래서 한 이틀 전에 짜왔어요.
예.
아 그래요.
아 그래 그래.
아, 아, 이 시간을 위해서 또.
어.
아, 예.
좋아 좋아 좋아.
아 기다리느라 되게 힘들었겠다.
아니, 아니, 아니.
그러니까.
제가 뭐 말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이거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.
그래 그래. 어. 약간의 그 자학 모드가 좀 깔려 있는.
자,
네, 이제 잘하고.
어. 그것도 괜찮아.
네.
그럼.
어.
그래도 그냥.
아, 어, 야. 아, 세븐틴의 퍼포먼스 리더입니다. 아,
우와.
어, 야.
잘하네.
어머, 어머, 어머.
멋있네.
야.
저런 걸 어떻게 하나 몰라요.
아, 아,
그러니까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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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어, 야.
잘하네.
어, 야.
쉽게 말해 관절은 다 움직이는 거야.
좋다. 어허.
아유 작가분들 좋아하시네요.
아, 아, 아.
네. 야,
아유, 근데.
잘하네. 아니 그 저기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동작은 뭐예요?
어.
뭘 좋아해요?
약간 아이솔레이션을 이렇게 움직이는 거 되게 좋아요.
덥구나.
아, 아이솔레이션.
아,
아, 옛날에
아이솔레이션.
손동작 막 이렇게 하는 거.
그 장우혁 그거 뭐 그런 거죠?
약간 뭐.
아, 그런 거
우와.
많이 바뀌었네.
좋아해? 어, 어,
우와.
우리 때는 이렇게 했는데, 이렇게.
어. 어.
<laughs>
어, 옛날에 그 어, 아랍 댄스 많이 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예. 아이솔레이션, 아이솔레이션 좋아하는구나.
보긴 되게 편해.
네.
어.
네. 아, 춤 연습할 때 세 가지에 집착한다고요?
저희가 인원이 많다 보니까 군무를 해야 되잖아요.
네네네.
그래서 각도 이런 걸 좀 많이 신경 써요.
음.
각도.
예를 들면 국민각도 사십오 도라 해가지고
어.
국민각도?
어, 국민각.
맞추기 제일 편한 게 사십오 도, 딱 이 라인이 제일 편하거든요.
아, 아, 그치, 그치. 어, 사십오 도. 어.
인원 많을 때 한 동작이라도 맞춰주면 되게 좋고, 그리고 또 요즘 트렌드가
어. 어.
응.
약간 이렇게 계란 하나 쥔 것처럼
아, 이렇게.
아, 이렇게,
아, 계란.
아,
아.
느낌을 약간 이, 정, 예, 이 정도로 줘서 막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바운스 타거나
아, 그렇지. 어, 쥔 듯 안 쥔 듯. 어. 아, 그렇게. 아, 이렇게 해서.
어.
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니까.
아, 그렇지,
그렇죠, 그렇죠.
근데
그렇지. 디테일을 신경 많이 쓰네.
그렇죠.
어.
그리고 이제 춤출 때 그 속도감을 또 맞춰야 돼요.
어, 속도가.
속도감.
어.
그러니까 같은 딴 딴 딴 이거여도 그 느낌이 딴 딴 딴 일 수도 있고 딴 딴 딴 이럴 수도 있고.
음. 음. 음, 어, 그치.
그래서 이거를 저희는 습박이라고 불러요.
아, 습박.
습박.
아.
아하.
아, 변칙적으로 하는 거.
습박 이렇게.
아, 습박.
습박.
아,
어.
습박 이렇게.
아.
어.
네, 약간 이런 거를 근데 다 같이 맞추면은
어.
어, 진짜 멋있다.
멋있죠? 진짜 멋있죠?
그냥 끝나는 거죠.
어, 습박, 습박 한 오 연타 돼요?
어.
습박이요?
어, 오 연타.
습박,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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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 이렇게.
우와, 우와, 우와.
아. 잘하네.
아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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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때는 그냥 슥슥슥슥슥 이거였는데.
그런 게 있어.
그렇죠.
너 그런 게 있어.
빡이 없었어. 아, 빡을 넣어야 되는 거야.
아하.
그, 그렇죠.
스슥슥슥 빡.
어. 그런데 멤버들한테 춤 가르칠 때 그렇게 군기를 잡는다고.
아, 그거는 연습생 때.
응.
아.
그러니까 연습생 때 이제 회사가 그렇게 크지 않았어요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음. 그래서 이제 잘 돼야 되니까 저도 이제 이 팀밖에 없었던 거예요.
응.
그러니까
어.
아.
뭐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고. 근데 그래서 좀 약간 예민했었는데
어. 아하.
음.
그때 제가 제일 심하게 했던 거는 너 같은 애 때문에 팀 망한 거야 막 이러면서.
어. 아.
어, 이러면 진짜, 와.
어,
근데 이,
어.
심한데?
근데 애들이 이제 요즘에 그걸로 놀려요.
진짜.
막 제가 뭐 하나 저도 틀릴 수 있잖아요, 사람이니까.
어.
네.
애들이 야, 너 같은 애 때문에 팀 망한 거야 막 이러면서
아, 정말.
아,
장난으로
아,
진짜.
장난으로.
친구들끼리.
그때 그
네.
어.
아니 근데 어린 나이에 본인이 그 책임감으로 그런 얘기를 했었어야 됐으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
일들이.
음.
네.
호시.
호시는 집착하는 동물이 또 있다고요?
네, 저는 호랑이를 진짜 좋아해요.
아, 그 horanghe 시선.
아하.
이름이 호시로 지어진 후로 호랑이를 이렇게 찾아보게 됐는데
아, 그 뒤로.
호랑이 멋있지.
용맹하고 우두머리 같은 그 느낌도 있고 되게 멋있어서 해외 나가거나 이러면은 그 옷이나 이런 게 이쁜 게 있으면은 막 사오고
음, 맞아, 맞아. 어.
음.
막 그래요.
어.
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.
이쁜 호랑이?
백호 이쁜데 백호.
아, 호피 좋아하는군요.
와, 대박. 장난 아니다.
호피 매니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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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머, 어머. 어, 모자에 뭐.
아, 어.
모자 되게 멋있다.
이거 저기잖아요. 저 인이어,
인이어.
모자 멋있다.
인이어.
예, 인이어.
와, 인이어도.
아, 본인의 캐릭터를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 좋습니다.
그래,
네.
네.
괜찮다.
예.
어.
어,
나중에 그.
아, 문신 있어요, 문신 등에?
호시하면은.
아니, 없어요. 타투는 없어요.
아, 그래? 어.
생각도 했었는데 근데 이제 대, 대표님이 타투하는 걸 되게 싫어하셔서.
그지? 어. 아, 그래요?
음.
네.
아. 응.
대표가 싫어해?
<laughs> 그럼 어쩔 수 없잖아요.
어, 그래, 뭐.
응. 그래서 심지어 이 동물로 개인기까지 준비를 했다고요?
호랑이 개인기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.
야, 진짜 처음인 것
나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
그러니까 제가 녹음할 때
같은데.
네.
뭐 이런 랩 들어가기 전에 뭐 시그니처 사운드 같은 거.
네.
아, 표 소리만 하는 거죠?
네, 뭐 이런 거.
그래, 이거.
야! 약간
아.
어, 어, 그래.
이런 거.
아.
어.
어.
이런 이런 걸 넣고 랩을.
오, 멋있다.
근데 약간
어.
오.
들으면 뭐 개나
음. 어.
그쵸, 약간 그렇게 해서
이렇게 들을 수도 있어요.
아니야,
어, 아, 그죠?
호랑이야, 호랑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한번 다시 한번 보여줘봐.
아니, 들을 수 있어.
응.
호랑이인데
응.
이런 식으로.
어,
그 어른이
네.
아,
되기 전에 어른 다 되려는 그런 호랑이야.
아.
어, 맞아, 맞아.
맞아.
호랑이야.
앙칼진 호랑이. 어.
어. 아, 호시가 자기 관리에 대한 집착이 되게 강한가 봐요.
아, 네.
자기 관리하다가 일주일이 훅 지나간다면서요.
아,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에 미주 투어를 도는데 멕시코가 고산지대예요.
아, 맞아요.
근데 와, 거기서 처음으로 이렇게 핑 돈 거예요.
아, 시티 갔어요? 시티? 멕시코 시티?
네네. 그때 아, 큰일 났다 이제 이러고 이제 미국 투어 이제 끝나고 그때부터 이제 관리를 이제 시작하게 된 거예요. 네. 아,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. 아, 그,
관리를 뭐.
무슨 관리를?
아, 뭐 링거도 많이 맞고.
어, 몸에 좋은 링거?
네, 영양제도 많이 사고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먹는데 열다섯 개씩 먹어요.
어. 열다섯 개?
영양제를 열다섯 개씩 먹는다고요?
그 비용도 만만치 않을 텐데.
아, 제 비용 좀 꽤 많이 나왔어요. 두 달치인가 한 달치인가 그게 한 삼, 삼백 정도 나왔어요.
어.
영양제만요?
가격대가 나가긴 나가구나.
네. 그리고 이번에 링거도 맞는데 그것도 한 백오십 정도.
어. 아하.
네.
영양주사.
링거가 백오십이 나간다고요?
우리 저 그 병원 뭐 어떤 의사분의 어떤 처방도 있습니다만 그 사무장의 어떤
한 번 맞을 때 막 네 개 들어가고.
예.
감언이설에 살짝 넘어갔다고 보는 시선도 있을 거예요.
아. 예.
예. 아니 근데 이제부터 좀 관리를 해야 되고 스케줄이
애국자지. 같으려면.
네.
그쵸.
워낙 뭐 많다 보니까 세븐틴이 예, 그러다 보니까 관리해야 됩니다.
예, 예, 예.
예.